이십 번입니다. 일단 벡터 네 개가 주어졌고, 자, 에이더블유가 V를 만족하는 이 W가 존재한다고 했습니다. 자, 그 말은요, 이 W는 당연히 오 차원이겠죠? 자, A, B, C, D, E 이렇게 써볼게요. 자, 그럼 이거를 이 행렬을 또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은 행렬의 곱을요. 자, A랑 일열과 만나서 A 곱하기 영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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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 B 곱하기 마찬가지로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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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까지 한번 써볼게요. C 이, 일, 영, 영, 그리고 D 육, 오, 사, 사, 그 다음에 E 일, 영, 영, 영 이렇게 됩니다. 자, 열공간이죠. 즉, 이 V는요, 열공간으로 span이 되는지 확인만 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기저를 찾아줘야겠죠. 자, 열로 쓰면 불편하니까 이제 행으로 쓰겠습니다. 자, 어차피 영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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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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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그대로 이, 일, 영, 영, 여기는 육, 오, 사 그대로, 그 다음에 일, 영, 영, 영. 저 그냥 위에다 쓸게요. 상관없죠. 자, 여기 일을 제외하고 전부 다 영이기 때문에 여기 스르륵 영 됩니다. 자, 똑같은 놈 스르륵 지워지고요. 자, 여기도 일이네요. 그럼 여기 전부 다 영으로 되겠죠? 그리고 사, 사, 사로 나눠주면 영, 일, 일 이렇게 됩니다. 자, 얘도 지워지죠. 똑같으니까 이, 이 행과 사 행. 자, 그래서 리얼 기저는 뭐다? 일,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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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영, 영, 일, 일, 영, 일, 영, 영 이렇게 됩니다. 자, 기저로 span이 되기 때문에 자, 이거 A, B, C로 이렇게 표현할게요. 더하기 더하기 하면 A, C, B, B 요런 꼴이어야 됩니다. 자, 특징이 이거밖에 없죠? 세 번째 성분과 네 번째 성분이 같아야 됩니다. 그래서 만족하는 V를 찾으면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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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일, 즉 일, 이, 사만 만족하겠죠? I 값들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, 이, 사. 정답 몇 번입니까? 정답은 삼 번 칠입니다. 이상입니다.